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야, 여기서 루킹 삼진은 정말 아닌데요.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힐 수가 없어요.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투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타격 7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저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얼차려받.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의 관건이겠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 안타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이거 투수가 이럴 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쪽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물 흐르듯이 부드러운 스윙으로 홈런을 만들어내는데요. 대단해요, 이 선수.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타구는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홈런 한 방으로 공격팀은 한결 여유를 가질 수 있겠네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담장 너머로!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날아가거든요.
오늘 1타수 1안타.
저 타자 이번 타석엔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안타, 안타입니다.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 안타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의 공을 완전히 노렸어요. 이 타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